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 6절에서 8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 6절로 8절 3절 말씀이니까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앉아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몸이 아프게 되면 월그린이라든가 CVS 같은 곳에 약국에 가서 약을 사오게 됩니다. 그럼 그 약에 반드시 붙어있는 게 있습니다. 다 아실 것입니다. 한번 사진 잠깐 보실까요? 왼쪽에 있는 저 사진처럼 반드시 약통에는 direction이 붙어 있습니다. 약을 하루에 몇 알을 먹어야 되는지 그리고 몇 번을 하루에 먹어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누구나 약을 사오면 저 direction에 맞춰서 약을 먹습니다. 저는 저희 집을 이제 이사를 오기 전에 먼저 번 주인이 저희 집에다가 그 잡초를 제거하는 잡초 제거제를 놔두고 갔습니다. 거기에도 보니까 direction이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길어서 제가 대충대충 읽고 그냥 잡초 뿌리는 약을 죽이는 약을 또 대충대충 그렇게 뿌렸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보니까 잡초가 거의 다 없어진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또 며칠 지나고 보니까 잡초만 없어진 게 아니라 잔디까지 다 없어져 가지고 몇 군데는 맨 땅이 다 나오고 말았습니다. 제가 그 잡초 약을 뿌렸지만 그 direction에 따라서 적당한 양을 뿌렸어야 되는데 어떤 곳에 너무 많이 뿌려가지고 그런 일이 생기게 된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자동차를 사게 되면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바로 오른쪽에 있는 저 사진처럼 매뉴얼이 따라오게 됩니다. 사용 설명서가 항상 매뉴얼에 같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에 문제가 생기면 물론 자동차 정비소에 가는 게 가장 손쉬운 방법이겠지만 그 가벼운 문제는 우리가 사용 설명서를 잘 읽어보게 되면 간단한 문제들은 해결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약을 사든 또 자동차든 대부분의 제품들에는 그 direction이 있거나 그리고 사용자 설명서가 반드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행복하게 살 수 있고 또 사람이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인지 그걸 가장 잘 만든 그 매뉴얼, 사용 설명서가 있다면 그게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이 성경책이 바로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인생 사용 설명서, direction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 사용 설명서인 성경을 읽게 되면 그 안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만드셨고 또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으며 또 인생을 사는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자세하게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사무엘 하를 읽었는데 그 말씀을 잘 보시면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성경에 기록된 바로 성막 이동에 관한 direction, 성막 이동에 관한 사용 설명서를 그가 무시하고 행동함에 따라서 재앙을 당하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무엘 하를 가지고 큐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사무엘 하 초반을 읽게 되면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10여 년 동안 도망다니다가 마침내 그 유다 지파의 왕이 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7년 6개월이 지나고 나서 그때 비로소 이스라엘 전체의 그 통일 왕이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통일 왕이 되고 나서 제일 먼저 행동한 것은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수도였지만 그 당시까지는 이스라엘이 아직도 정복을 하지 못한 땅이었습니다. 바로 다윗이 통일왕이 되고 나서 제일 먼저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바로 통일 이스라엘 왕국의 수도로 그곳을 이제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이 두 번째 계획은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놓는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근데 이 법궤는 약 70년 전에 그 다윗이 그 당시로부터 70년 전에 블레셋에게 빼앗긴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 빼앗겼던 법궤를 그 당시 아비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법궤는 아무나 또 아무렇게나 운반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반드시 정해진 방법이 있었습니다. 즉 direction, 매뉴얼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성막을 옮길 때에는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아무 지파에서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레위 지파 사람들만 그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잠깐 레위 지파 사람들의 그 족보를, 간단한 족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12명의 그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 레위라는 사람은 3명의 아들을 갖고 두었습니다. 바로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렇게 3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세 아들에게 바로 이 밑에 그림처럼 성막을 이렇게 운반하고 옮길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그 게르손, 레위의 첫째 아들인 게르손의 역할은 성막 덮개하고 회장문 이런 것들을 옮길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또 레위의 마지막 셋째 아들인 므라리의 경우에는 성막의 널판이라든가 또 기둥, 받침 같은 것들을 옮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아들인 고핫이 맡은 역할은 무엇이었을 것 같습니까?
바로 민수기 3장 29절하고 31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고핫 자손의 종족들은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고핫 자손들이 맡은 게 꽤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나와 있는 바로 증거궤입니다. 증거궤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법궤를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레위의 아들인 고핫이 맡은 역할은 바로 하나님의 성막 가운데에 있어서 하나님의 법궤를 운반하는 책임을 맡은 바로 그러한 역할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법궤는 고핫 자손만이 옮길 수 있구나, 그 자격을 누가 갖고 있는지 알 수가 있었는데, 그렇다면 법궤를 옮기는 방법, 옮기는 direction, 옮기는 어떤 매뉴얼은 무엇이었는지 민수기 4장 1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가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멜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하나님의 법궤를 옮길 때 그 direction, 매뉴얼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옮길 때에는 아무리 힘이 들고 무거워도 반드시 어깨에다가 법궤를 메고 옮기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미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법궤를 어깨에 메고 계속 행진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러한 규칙, 이러한 direction 정도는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정말 상식에 속하는 그러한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럼 다윗이 이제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기 위해서 계획을 세웠는데 그의 머릿속에 어떻게 옮겨올 것인지 이미 계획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가 어떤 생각을 하고 법궤를 옮기러 갔었는지 사무엘하 6장 2절 말씀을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이미 다윗이 법궤를 운반하러 갔을 때에는 어떻게 옮겨야 한다는 것을 이미 그가 알고 있었습니다. 아, 어깨에 메고 와야 되는 거구나 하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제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기 위해서 무려 3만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군사를 이끌고 갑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지키기 위해서 그 많은 군사를 데리고 왔었고, 또한 축제 시간이었기 때문에 밴드부와 같은 바로 악기를 연주하는 합주단을 데리고 하나님의 법궤가 있었던 아비나답의 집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법궤를 이제 옮길 준비를 다 하고 있던 그 아비나답의 두 아들이 다윗이 도착하자마자 이미 법궤를 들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나오게 됩니다. 그들이 어떤 식으로 법궤를 가지고 나왔는지 사무엘하 6장 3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지금 이 밑에 그림에 있는 것처럼 그들은 그 법궤를 어깨에 메고 나온 것이 아니라 멋진 수레를 만들어서 그 수레에다가 싣고 그리고 나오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저 광경을 봤습니다. 본인은 법궤를 메고 올 걸 생각을 하고 왔는데 그 웃사라는 사람이 법궤를 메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멋진 수레에다가 싣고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정말 말씀을 제대로 정말 믿고 확신이 있었다면은 정지를 시키고 그 방법을 바꿨어야 맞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걸 보면서 잘못된 걸 알면서도 그냥 침묵하고 말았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는 방법을, 그 direction을 잘 알고 있었던 다윗이나 웃사가 왜 법궤를 어깨에 매지 않고 저렇게 수레에다가 그렇게 메고 나왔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것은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잠깐 살펴봐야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과거에 하나님의 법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긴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때 법궤를 빼앗은 블레셋은 승리감이 도취되었지만 막상 법궤를 빼앗아오고 나니까 자기 나라에 계속해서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앙이 떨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도저히 법궤를 갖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결정하기를, 이 하나님의 법궤는 원래 이스라엘에게 되돌려줘야 되겠다. 자진 반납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어깨 메고 가는지 어떻게 하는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들이 생각할 때 최선의 방법을 따라서 그것을 되돌려주게 됩니다. 어떤 방식으로 그들이 법궤를 자진 반납하게 되었는지 사무엘상 6장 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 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에 수레를 메우고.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르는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는 direction을 잘 몰랐기 때문에 마치 아까 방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웃사가 한 것처럼 새 수레에다가 법궤를 실어서 이스라엘에게 다 반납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이 법궤를 그 어깨에 힘들게 메고 가는 것보다 저렇게 멋진 수레를 만들어서 법궤를 싣고 가는 것이 보기에도 화려해 보였고 그리고 편리하게 생각되었기 때문에 저러한 방법을 채택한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자기들에게 돌려줬을 때 그 기억을 이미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과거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아비나답의 두 아들들도 자신들의 어깨에다가 법궤를 메고 나온 것보다는 차라리 새 수레를 만들어서 거기에다 싣고 가는 것이 땀도 덜 흘리고 편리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텍사스에서 얼마나 지금 여름이 덥습니까? 한 10분만 그냥 햇빛 아래 걸어가도 엄청나게 덥고 땀을 흘릴 수밖에 없었을 텐데 이스라엘도 역시 더운 나라입니다. 여름에는. 그런 때에 저렇게 어깨 매기보다는 수레를 이용한다면 훨씬 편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쉬운 방법을 택해서 그리고 멋진 방법을 택했는데 하나님의 법궤를 새 수레에 싣고 가다가 커다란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사무엘하 6장 6절과 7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법궤를 싣고 가던 그 소가 갑자기 뛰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법궤가 흔들리고 자칫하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때 웃사가 하나님의 법궤를 손으로 잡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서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그러한 큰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정말 다윗은 이 법궤를 가져오면서 기쁨의 축제로 만들려고 했지만 갑자기 사건이 발생함으로 인해서 그 순간 갑자기 슬픔과 눈물의 현장으로 바뀌고 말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이렇게 읽을 때마다 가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너무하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웃사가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겠습니까? 새 수레를 만들어야 됐기 때문에 그가 직접 만들었다면 굉장히 많은 수고와 노동을 아마 수고를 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수레를 끌고 가기 위해서는 소가 필요했기 때문에 그가 소도 여러 마리를 아마 자기 돈을 들여서 이미 구입을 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웃사의 가정은 이 하나님의 법궤를 수십 년 동안이나 잘 간직했던 정말 충성을 다했던 그러한 집안이었습니다. 그렇게 웃사가 열심과 수고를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도 모자랄 것 같은데 반대로 저주를 받았으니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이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왜 웃사가 이렇게 진노를 받아서 하나님의 그 심판을 받게 되었는지 더 첫 번째 원인은 우리 역대상 15장 11절과 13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 사건이 있고 나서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밝히는 내용이 역대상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다윗은 왜 웃사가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죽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규례대로, 즉 direction대로, 매뉴얼대로 그렇게 법궤를 어깨에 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다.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웃사가 아무리 열심을 다해서 수레를 만들고 자신의 돈을 써가면서 그가 수고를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열심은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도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웃사가 하나님의 규례대로 그것을 만지지 않았기 때문에 물론 죽었습니다만, 그러나 웃사만 죽었지 아히오라는 사람은 죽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단지 수레에 싣고 그걸 만졌기 때문에 죽었겠지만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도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웃사가 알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상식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웃사가 하나님의 그런 말씀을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과거의 경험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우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교만한 마음을 그가 이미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더 근본적인 심판의 이유였다는 것입니다. 또 웃사의 행동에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은 그가 하나님의 법궤가 땅에 떨어지면 하나님의 망신을 당할지 모르니까 자신이 하나님을 보호하고 내가 하나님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생각입니다. 말하자면 그가 너무나 오만한 생각을 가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야 되는 피조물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자신이 하나님을 보호하고 하나님을 자기가 지켜야 되는 하나님보다 더 높은 존재로 생각하는 바로 착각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사실은 이러한 일은 웃사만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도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오래오래 우리가 인생을 살고 경험이 많다 보면은 경륜이라는 것이 쌓이게 됩니다.
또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순수하게 또 정직하게 살면은 잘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손해를 볼 때가 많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인생을 오래 살다 보면 내 자신이 내 자기 나름대로 생각하는 어떤 처세술이라는 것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 자신의 과거의 경험에 비추어 보고 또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더 합리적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도 모르게 무시하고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생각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또 절대적인 기준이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항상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어떤 자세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지 가장 기본적인 자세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말씀이 빌립보 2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걱정하면서 염려하면서 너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기쁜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 것이 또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게 또 해야 되겠지만 또 한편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도 재앙을 당한 바로 웃사처럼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바로 인생 사용 설명서인 하나님의 말씀을 더 주의 깊게 읽고 더 깊이 묵상하면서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 철저히 깨닫고 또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웃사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다가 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멸망을 당한 사람의 이야기를 우리가 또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바로 그들이 누구냐면 롯의 사위들입니다. 우리 창세기 19장 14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하시기로 결정하시고 롯의 모든 가족들, 결혼하지 않은 롯의 사위까지 포함해서 그 성에서 도망가라고, 피하라고 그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런 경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롯의 사위들은 하나님의 이 경고의 말씀을 농담으로 생각했습니다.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결국 롯의 사위들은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그들이 불로 유황으로 멸망하는 그 속에서 함께 멸망하고 말았다는 것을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약국에 가서 약국에서 가져온 약에 우리가 direction을 여러분 읽으실 때 그 direction을 여러분 농담으로 읽으십니까? 그리고 가볍게 그거를 그냥 지나치면서 읽으십니까? 우리는 그렇게 읽지 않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사온 약의 direction은 정말 주의를 기울여서 철저하게 그것을 읽고 이행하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것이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생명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세심하게 그 direction을 읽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는 어떤 자세로 읽고 계십니까? 우리가 가끔 먹는 약의 direction이나 또는 제품의 매뉴얼보다 더 진지하게 정말 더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하십니까? 웃사는 하나님의 법궤를 매는 방법을 자기 마음대로 바꾸다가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또 웃사는 하나님의 법궤가 땅에 떨어질까봐 그가 필요 없는 걱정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걱정해야 할 만큼 연약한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한 마음으로 믿고 순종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것도 큰 문제가 됩니다. 그러나 또 문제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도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지 않으면 그건 역시 또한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웃사의 사건이 있고 나서 너무나 낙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다가 도중에 포기하고 맙니다. 낙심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나중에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하나님의 매뉴얼대로 하나님의 direction대로 다시 철저히 순종을 해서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무사하게 옮겨다 놓게 됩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혹시 하나님의 말씀이 내 과거의 경험 또 이 세상 사람들이 가르쳐주는 방식하고 좀 차이가 나고 그리고 좀 다르다 할지라도 우리는 묵묵하게 정말 절대 기준으로 주신 그 인생 사용 설명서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신뢰하시고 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약속하신 축복을 또 누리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아까 마지막에 불렀던 그 찬송을 한번 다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과